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상담심리학과 정보라 교수입니다. 경쟁적인 사회 안에서 현대인의 건강을 회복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상담 전문가에 대한 수요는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상담심리학과는 상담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전문화된 교과 과정을 구성하였습니다. 직장인과 경력 단절을 경험한 분들을 위하여 석사과정은 토요일 전일제로 운영합니다. 교과과정은 심리학 기초 및 심화 과목, 상담 현장에서 요구되는 상담심리학 이론 및 상담 실제에 초점을 둔 교과목 등을 포함합니다. 특히 국가 자격증인 청소년 상담사와 임상심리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교과과정을 운영하면서 건신상담연구소와 협력상담센터에서 상담실습 훈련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교과과정은 학생들의 경력 개발과 취업에 중요한 한국상담심리학회와 한국상담학회와 같은 주요 학회의 자격증 관련 과목들을 포함합니다. 그 외에도 상담심리학과에서는 일대일 지도를 시행하면서 모든 학생들이 상담자로서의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세심하게 지도합니다. 상담심리학과는 이러한 교육과정을 통해서 다양한 상황에서 효과적인 상담을 진행할 수 있는 상담 전문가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상담심리학과 석사와 박사과정을 졸업한 후 많은 졸업생들은 제이의 인생 경력을 힘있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졸업생들이 현재 일하고 있는 기관들은 청소년 전문 상담센터, 청소년 쉼터, 여성의 전화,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위센터, 해바라기 센터와 같은 기관들을 포함합니다. 그 외에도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아동 청소년 대상의 집단 상담, 상담교육 특강 강사, 노인 대상 프로그램 운영자, 기업의 직장인 교육 특강 강사 등으로 활동하기도 합니다. 상담심리학과에서는 매년 국가 자격증에 합격하는 학생들을 꾸준히 배출하고 있습니다. 상담학과 심리학 이론의 충분한 학습과 구체적인 상담 실습 프로그램을 갖춘 본교에서 오랫동안 꿈꾸어온 전문 상담사의 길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상담심리학과에서 여러분은 새로운 인생의 전환점과 꿈을 향해 나아가는 기회의 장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